안녕하세요, 수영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브랜드 라인업, 그 갤럭시의 뭐 S, A 막 이런 시리즈가 있듯이 브랜드마다도 좀 그런 게 있는데 제가 한 다섯 가지 브랜드만 좀 알려드릴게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보러 가시죠.
첫 번째로 전 세계가 아는 나이키인데요. 나이키에는 나이키, 에어조던, 엔에스더블유, 나이키 에스비, 에이씨지 정도가 있습니다. 에어조던은 농구 전설 마이클 조던과의 콜라보레이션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농구 브랜드 라인입니다. 근래에 가장 핫한 제품으로는 조던 원이 있어요. resell 프리미엄이 막 미쳤죠. 그래서 조던 원 구매 팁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white toe 제품, toe box가 하얀색인 제품과 두 가지 colorway 제품이 스테디로 가요. 예를 들어 범고래 같은 조던하이 딱 신고 반바지를 입을 계절이 오고 있네요. 발냄새 아주 오지게. 기본적으로 내놓는 라인업 외에 여러 셀럽들하고 콜라보를 해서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유명 제품으로는 조던은 아니지만 지디와의 콜라보 포스, 래퍼 트래비스 스캇과의 제품들, 이외에 엔에스더블유는 나이키 스포츠웨어로 캐주얼 브랜드 라인이고, 에스비는 skateboarding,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분들을 위한 라인, 에이씨지는 all condition gear로 아웃도어, 등산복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영원한 나이키의 라이벌 아디다스인데요. 아디다스에는 아디다스 퍼포먼스, 아디다스 오리지널이 있죠. 삼선 마크인 아디다스 퍼포먼스 라인은 스포츠 라인, 스포츠 의류에 중점을 둔 라인이고, 불꽃 마크인 아디다스 오리지널은 패션에 중점을 둔 패션 의류 라인입니다. 아디다스도 콜라보레이션을 자주 하는데 나이키보다 호불호가 좀 갈리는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디다스에서도 어, 나이키와 마찬가지로 신발이 핫한데 편하다고 소문이 자자한 이지 시리즈, 울트라 부스트 라인, 스테디한 스탠 스미스, 슈퍼스타, 캠퍼스 라인 정도가 인기가 많습니다. 예, 아디다스도 이제 치고 올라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네요. 세 번째로는 포니가 유명한 폴로인데요. 폴로에는 랄프로렌 퍼플라벨, 블랙라벨, 더블알엘, 폴로 랄프로렌, 럭비, 찹스가 있죠. 랄프로렌 퍼플라벨과 블랙라벨은 최고가 라인으로 고급 의류 라인이고, 랄프 랄프로렌, 더블알엘은 빈티지, 미국 서부 스타일의 라인으로 아메카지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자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네요. 폴로 랄프로렌은 대개 우리가 접하는 기본 라인입니다. 여름에 어김없이 피케티와 베어 제품들, 반바지, 프랩스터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제품들은 저도 잘 입고 있어요. 진짜 폴로는 죽을 때까지 스테디로 남을 것 같습니다. 여름 제품 어려우면 이거로 그냥 가시면 돼요. 럭비는 아동용, 학생들을 위한 라인이고 찹스 라인은 저렴한 라인입니다. 네 번째로는 스파 브랜드로 유명한 유니클로인데요. 스파 브랜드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유니클로에는 유니클로보다 프리미엄 라인인 유가 있고 자매 브랜드 더 저렴한 지유가 있습니다.
유니클로 U라인은 르메르라는 브랜드 들어보셨나요? 르메르의 디자이너 르메르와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인데 매 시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르메르 디자이너의 감성을 조금은 엿볼 수 있는 제품들이 나와요. 그리고 지유라는 브랜드는 어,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가 뭐 인지도, 상품에 대한 메리트가 없어서 철수했는데 유니클로 온라인 스토어에서 조금씩 선보이고 있고 모든 상품군에서 유니클로 대비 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개인적으로 일본에서 구매한 이후로 몇 년 동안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최강 가성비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유니클로와 마찬가지로 흐앤므라 불리는 스파 브랜드 H&M인데요. H&M에는 H&M, 자매 브랜드 코스, 아르켓이 있죠. H&M은 스파 브랜드 중에서 저렴한데 개인적으로 퀄리티나 디자인이 너무 구려서 가성비조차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H&M에서 상위 브랜드로 코스를 먼저 선보였는데요. 퀄리티가 우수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격대도 스파 브랜드에서는 좀 높은 편이고요. 성공적으로 코스의 입지를 굳히고 그 후에 국내에 아르켓이라는 브랜드를 출시했는데요. 아르켓도 코스랑 비슷한 라인으로 보시면 되는데 코스에 대비해서 조금은 더 저렴한 미니멀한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여의도 더현대 서울에 최초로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브랜드들을 다 봤는데 좀 신기하죠. 예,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라인업을 좀 갖추고 있어요. 근데 대개들 많이 사는 브랜드로 좀 말씀드렸고, 제가 빼먹은 부분이 있다면 댓글창에 예, 귀찮겠지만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